네, 안녕하십니까. 신원호티비의 신원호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은 책 안상홍 하나님의 교회에 묻는 스물한 가지 질문 열세 번째 질문, 성경이 말하는 구름이 육신인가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아, 이단들은 예수님이 구름을 타고 오신다는 말을 사실대로 가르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은 비유다, 비유적으로 어, 설명하여 자신을 거기에 대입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신천지 이만희는 구름을 영으로 해석했습니다. 통일교 문선명은 구름을 많은 사람, 군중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 안상홍은 이 구름을 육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근거로 드는 성경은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유다서 일 장 십이 절인데 다 성경의 근본 뜻과는 다른 것입니다. 무엇이 다릅니까? 첫째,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의 구름은 예수님께서 하늘 구름을 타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이지 육을 입고 땅에 오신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에 인도되매. 그렇지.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 이건 하늘에서 예수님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지 땅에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구름을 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는 것이지 구름이 육신을 말하는 것은 또 아닙니다. 제가 그 하나님의 교회 교역자와 아, 토론할 때 이분이 제일 먼저 이 성경을 가지고 제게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왔다. 그래서 이 말씀은 구름을 타고 하나님 앞에 나간 것이지 이 땅에 온 게 아니다. 그리고 구름이 육신이라는 말이 어디 있느냐. 구름을 타고 하나님 앞에 갔다 그랬지 않느냐. 음. 어, 예수님은 어, 아이로 이 땅에 오실 것이다. 어, 이사야 구 장 육 절 처녀의 몸에서 오실 것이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베들레헴에 오실 것이다. 아, 미가 오 장 이 절. 이렇게 확실히 예언했지 이렇게 구름으로 이렇게 위장을 해서 비유로 예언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히브리 십이 장 일 절과 유다서 일 장 십이 절도 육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 같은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히브리 십이 장 일 절. 이 말씀도 하늘나라에 있는 구름 같은 많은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이지 구름이 곧 사람이다, 구름이 육신이다, 그거 아닙니다.
구름같이 많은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유다서 일 장 십이 절도 그들은 기탄 없이 너희와 함께 먹으니 너희의 애찬의 암초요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요 바람에 불려가는 물 없는 구름이요 죽고 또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요. 유다서 일 장 십이 절. 이 말씀도 이단과 패역자들의 모습이 비유적으로 바람에 밀려가는 물 없는 구름 같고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 같다는 말이지 구름이 육신이라는 말이 없지 않습니까? 예. 비유적인 말이죠, 이것이. 셋째, 재림의 예수님은 다시 육을 입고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초림의 예수님은 속죄의 제물이 되시기 위해서 육을 입고 오셔야 됐습니다. 그러나 재림 때에는 육의 몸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신령한 몸으로 오며 죄와 상관없이 구원받은 자들을 추수하러 오시는 것입니다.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 삼십, 삼십일 절. 이와 같이 그리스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는 많은 사람이 보는 가운데서 가실 때 그 모습 그대로 구름을 타고 오시는 것이지, 육신을 입고 살짝이 암행어사로 오셨다. 성경에 예수님이 암행어사로 오신단 말이 어디가 있어요? 어디에 성경에 암행어사로 예수님이 그렇게 살짝이 온단 말이 어디 있습니까? 예수님은 구름을 타고 승천하셨지 몸으로 승천한 게 아니에요. 이분들이 그러면 예수님 몸을 입고 오셨다 한다면 승천할 때도 몸으로 가셔야지요. 구름을 타고 신령한 몸으로 가셨지 않습니까? 재림 때에도 구름을 타시고 모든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서 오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에서는 안상홍이 재림 예수로 몸을 입고 오셨다고 하나 성경은 예수님 다시 몸을 입고 오신다고 하지 않았어요. 온 천하만국이 다 보고 어? 그리스도의 호령과 천사장의 나팔 소리를 듣고 어? 온 천지가 진동하며 또 그때는 이미 죽은 사람들이 부활한다 그랬어요. 안상홍이 왔을 때 부활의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이건 성경과 맞지 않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가신 그대로 구름을 타고 오실 것입니다. 다음은 십사 과 예수님의 재림과 강림이 다른 것인가? 음? 안성 하나님의 교회에서는 재림과 강림이 다르다고 합니다. 이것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